모질개선 레이어드 세팅펌입니다. 네이버 예약으로 오신 고객님, 염색 시술이 많은 모발, 알카리성 모발이라 마르면 푸석거리고 젖으면 힘도 없어 탄력이 없는 상태입니다. 펌을 오랜만에 하시고 손상이 많아서 잘 나올지 걱정하며 방문하신 고객님, 충분히 상담 후 시술했습니다. 밸런스와 단단하게 베이스 시술하고 보습 밸런스를 맞추며 시술했어요. 굵은 웨이브를 원하시기에 세팅 25호로 시술했어요. 마무리 후 윤기와 탄력이 좋네요. 모질 개선도 잘 되고 시술이 잘 되어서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. 유지력이 좋은 세팅펌, 열펌 잘하는 머리끈으로 오세요. 감사합니다.